뭐야?
<laughs>
뭐야, 왜 이래?
아, 여자친구 웃긴 얘기가지고.
너 여친 생겼어?
야, 몰랐냐? 승환이 얘 지난주에 번호 땄잖아.
아니, 근데 사귄다고? 너 뭘 보고?
<laughs> 얘 진짜 웃기다. 야, 이거 봐, 이거 진짜 웃기지?
<laughs> 야, 이거 어제 봤어. 이거 개웃기긴 해. 야, 근데 출출하지 않냐? 뭐라도 시켜 먹을까?
치킨 먹자.
아, 또 치킨. 야, 어제도 치킨 먹고, 넌 뭐 치킨 먹다가 죽은 귀신이 붙었어?
왜, 뭐? 너 뭐 먹고 싶은데?
짠!
개맛있겠다.
야, 얘랑 나랑 졸라 잘 맞긴 해.
아니, 너 근데 여친 얘기 좀 해봐.
아니, 어디서 만났는데?
아, 카페에서.
카페에서?
얘가 일하는 카페인데 내가 2주를 맨날 찾아갔어. 얼굴 익히려고. 근데 회사랑 반대 방향이거든? 1시간씩 일찍 나오면서.
야, 아주 갓생을 살아라.
얘가 진짜 갓생이야. 얘 아침마다 러닝도 해.
어? 너 그거 잘 봐야 된다. 러닝크루에서 바람 많이 나.
얘는 혼자 해, 자기 혼자.
야, 운동하는 여자 좋지. 내 여자친구도 주말마다 등산하거든.
야, 이씨. 너 내가 산 타러 가자고 할 때 한 번도 안 가더만.
나는 안 가. 내 여자친구 혼자 가.
<laughs> 미친. 야, 사랑으로도 막 등산까지는 안 돼?
아, 도저히. 그래도 매주 그 등산 사진은 받아. 야, 볼래? 야, 이거 봐봐. 북한산 정상. 미쳤지, 그냥.
미치긴 뭘 미쳐, 임마. 야, 난 저번 주에도 갔다 왔어. 야, 등산이 얼마나 좋은데. 그리고 이거 하씨 사진 하나도 못 따봤네, 이거.
야, 어차피 내려올 거 뭐하러 올라가냐?
넌 똥으로 날고 치킨을 왜 처먹니? 홍규야, 근데 너 진짜 운동을 좀 해야 돼. 안 그러면 진짜 한 번에 훅 간다.
아, 안 그래도 나 그것 때문에 여자친구랑 요즘에 러닝하거든. 아, 근데 걔가 진짜 갓생이야. 아침에 러닝 끝나고 바로 독서 모임 갔다가 알바하는 대로 출근.
오, 독서 모임 어디서 하는데? 나도 요즘에 여친이랑 아침마다 하거든.
몰라, 그 일하는 카페 근처에서 하는 것 같던데? 근데 승환아,
응.
너 전화번호 땄다는 카페가 어디라고 그랬지?
양재역.
나 독서 모임 하는데 근처네.
근데 홍규, 넌 아침마다 러닝 하는 데가 양재천 근처?
어.
근데 거기가 뛰기가 좋긴 해.
근데 석호 너가 그 독서 모임에서 저번에 나미야잡화점의비밀 읽었어.
어?
명작이긴 해.
북한 사는 여자친구랑 갔고
어?
내려와서 칼국수 먹고.
맛집이긴 해. 여친이야?
누가 먼저 갈래?
여기 나랑 갔던데.
야, 이 꽃은 내가 준 건데.